안 돼. 아, 뭐해.
야, 안 뛰었어.
없어.
아, 뛰었다.
지렸죠?
아, 뛰었어. 뛰었어.
아, 몰라. 내린다. 싸운다.
함 하든가.
질 것 같은데.
형 하든가.
이 판하고 제대로 하게.
나 일 번 내린다.
어, 이 판하고 제대로. 아, 도망 안 간다. 도망 안 간다.
망도 안 가?
네 명, 네 명.
네 명.
야, 낙하산 색깔이 없는 이 새끼들.
야, 얘네 위로 다 내린다. 나 바로 능선 갑니다.
한 명 나고, 한 명 나고.
일 번 털고.
한 명 나고 됐다.
하나 여기. 사 번 쪽.
총 먹었다. 간다.
사 번, 사 번 계단.
사 번?
사 번 계단 쪽에 내렸어. 하나 피.
아, 핑, 핑. 이 번 필이야.
핑.
일 번도 하나 있다. 나 이거 능선으로 돈다. 천천히 해봐. 어디 어디 있는 거야?
사 번에 하나 있었고, 일 번 있었고.
여기 하나 있을걸? 이 번도 하나 있을걸? 이 번 쪽? 이 번 뒤에 조심해.
아, 뒤에 하나 있다. 일 번. 하나 기절이야.
걔랑 그쪽 하나 있을걸? 조심.
사운드.
있나 본데? 있다. 뒤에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노란색 옷 있을걸?
사 번.
그리고 이 번 쪽 하나.
그 꼭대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예, 그리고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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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번.
하나 간다?
일 번 한 대.
하나 이 번 쪽이야. 하나 이 번 쪽이야.
어.
핑 내려왔다. 핑으로. 삼 번 핑, 핑.
삼 핑이 확인했고 이 번 쪽 하나 있다.
나 계속 갑니다.
내려왔다고.
핑.
내려왔다고.
나가, 나가. 따개비 매달려 있다, 그리고. 그 따개비 매달려 있다? 핑 맞았다, 얘.
라스트, 라스트.
왼쪽, 라스트 왼쪽.
라스트 아니잖아.
나 총알 없어. 됐어.
둘러맞잖아.
라스트야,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삼 번.
쯧!
잡아줘, 민규 형. 나 총알 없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총알 네 발이야.
여기야, 여기. 이 번이야, 이 번.
딱이 미야? 미치야?
이 번, 이 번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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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아래 있다고, 아래.
어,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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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래야? 아, 위를 잡은 거야?
개피. 그거나, 그거나 고추죠.
먹는 고추요.
일 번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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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거 일 번 동선에서 밀밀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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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이거 보급은 뭐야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오.
안 돌렸어?
안 털렸다.
야미. 야미.
차소리 온다.
야, 꼭대기 사람 있다, 꼭대기 사람 있다.
뒤에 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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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꼭대기 싸우는데?
리드샷 긁는 거 긁고 있는 거 같은데?
붙여볼게. 그런가 봐.
나 우측으로 붙여볼게.
어, 싸우는데. 가까운 거 있었다, 여기. 이번 쪽 조심해.
일 번 세운다. 일 번 세운다. 일 번. 다시야.
다시 그냥 가. 어, 어, 어.
정상에 있는 애 하나 기절.
그냥 바사야.
정상 하나 기절이야.
오른쪽 정상? 정상?
아, 오른쪽 정상.
땡에 있다.
야, 야, 하나, 둘, 셋, 실화야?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갈게.
정상 일 번 기절이야.
한 번 더 기절이야.
간다이.
일 번 살리러 온 거 같아.
그만 싸제 껴라.
그리고 오른쪽 위에 차 소리 나는데? 연막 안에 있다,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살리면 둘이야.
빨간 연막.
주황색 연막이야.
음, 나한테 빨강이야, 빨강? 빨강?
아?
야, 이 새끼야, 딜, 딜다를 치면 왜 안 오, 요저.
씨발 살려줘. 일 떨어지는 게 아니라
Fuck you, fuck
같은 팀인데?
잖아.
you.
F에?
여기,
와, 이 새끼들 티밍하네, 씨. 두 마리 있는데, 삼 번에. 팀치, 그 클랜 죽이니까. 티밍하네.
인지.
음.
<clears throat> 더 있어, 연막에?
하나 더 있을걸?
일단 한 마리는 잡았는데
하나 더 있을 거야, 연막 안에.
보이는 건 없다?
그만 싸, 이 새끼들아 좀. 아유.
너 차에 타 있는 거 열심히 해라.
없어.
근데 얘 연막을 까준 애가 있어야 돼.
도망간 거 아니야? 살리자마자?
서클 조졌고요.
일 번까지 밀자.
연막 펴져 있다. 바로 붙일게. 바보. 근데 우측에도 사람이 있네.
천천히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나 뒤에는 차 좀 갖고 올게. 좀 걸려.
하나 핑바이, 핑바이. 이, 이번 바위 하나 있다. 지금 이 번도 있다. 아, 들어, 들어, 들어.
아!
어, 뒤물렀다, 뒤물렀다.
돌아.
어, 낑겨, 바위에. 이 번 바위 보인다. 대현아, 이 번 바위
바위
천천히 해봐, 대현이
있다.
좀, 바위 좀 잡아줘봐.
형. 싸울 수 있어.
바위 좀, 일 번 바위 좀.
싸울 수 있어. 기다려봐. 알반바위 못 잡아줘. 기다려봐.
이 번 바위 싸줘야 돼.
이 번 바위 하나 기절. 이 번 바위 하나 더.
이번만 잡아.
이 번 바위 하나 더. 이 번 바위 하나 더. 야, 일 번 바위 양각일 텐데?
끝났지? 차, 차, 차. 가자, 대라, 가자. 차 타고 가야 돼.
뭐야, 폭 들어오는데, 나한테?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네 앞에 둘 기절이야. 일 번 바위 하나 있다. 그리고
잡았어, 잡았어, 걔.
일 번 바위 잡았어?
나한테 폭 들어와.
야, 걔 뒤져있던데?
내 정면에서, 사 번쯤에서. 사운드.
아, 바위.
바위, 이 번 바위, 어, 죽었네.
아닌데?
바위 다 기절이야, 다 기절이야. 야, 얘들아, 이거 우측으로 하자.
어.
내 앞에, 내 앞에. 필이야, 얘.
사줘. 우측으로 하래.
끝났지? 끝난 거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사줘.
끝났어,
우측으로
끝났어, 끝났어.
이제.
하래.
끝났어.
끝났어, 임마.
앞에 한 칸 더 밀어야 되는데? 일 번 바위 하나 있나 보다. 나 아까 붙일게. 할 거야?
아, 잠깐만. 뭐, 이 차는.
이거 오른쪽 일 번 바위쯤에 사람 있다?
핑바이, 사람.
일 번 바위 하나 있다.
사 번 기절.
일 번 바위.
사 번 기절이고, 아니, 확킬 냈고.
비닐하우스는 없나? 비닐하우스는 없나 보다.
비닐하우스 없을걸? 일 번 바위 완전 초계피.
내가 오른쪽까지 더 가봐볼게.
폭포에 쏜다. 그 뒷바위도 있다, 핑. 뭐, 폭발라 하는데?
뺐다, 뺀다. 나한테 폭 가고 뺀다.
일 번 바위 있어, 대라.
일 번 바위 있대, 일 번 바위 있대. 붙어줄게.
야, 왼쪽에서 연막 날라오는데? 아, 이게 무슨 머리야.
바위 콩, 아, 야, 연막 안에, 대라, 연막 안에. 이 앞에 연막.
다시 하나 뺀다. 뺐다, 핑.
하나 기절이야.
나 거기 못 빠져.
연막 안에 기절.
야, 비닐하우스에 사람 있다.
폭 갔다. 폭 갔어.
일 번에.
어.
기절? 누가 피하던데? 뭐야? The hell! The hell 프로인데?
아, 래. 못 해먹겠네. 씨발, 내 개쩌네.
뭐야? 뒤에도 있네. <clears throat>
야, 야, 야. 개새끼야.
얘 어디 있는 거지?
아까 그 창고 그쪽 창에서 쏘는 것 같은데?
얘 앞에 움집에 있는 건가?
바퀴 다 부셔버리기.
혼자 같은데, 사 번?
그치? 나 클리어 시키러 가볼게.
그러다 먹어버리기.
이거
잡았어.
할 수 있어? 저 죽어요.
나 이거 자기장 맞는 렉 걸린 거 아니야? 지금 화면이? 나 맞고 갈게. 참고. 삼백 개 이상이지. 야, 오른쪽으로 온다 이거.
형이 혼자 봐. 라이더.
응, 그럴 수 있어?
아, 나 실탄 없는데.
야, 올라온다 이거 얘들아. 뒤에. 내 쪽 부쉈다.
됐네.
인도도 페이지야. 어디야, 라?
라스트 하나. 나 뒤에 맞았어.
야, 핑에 있다, 핑, 핑.
끝난 거잖아, 그러면.
한 명 더 있는 거 아니야?
끝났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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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한 명 더 있어. 나이스.
캐리 잡아줄게.
예, 됐다. 한 마리.
아, 씨발.
지금 이 번. 지금 이 번까지. 야, 돌까지 갔다. 이 번 돌까지.
이번 돌 잡아줄 수 있지 라멘. 이거 이번 돌,
안 보여, 안 보여.
그냥
나한테 안 보여.
어, 이번 돌 잡아줘야 돼. 야, 이거 우측 돌려야겠다. 지금 우측으로 가봐. 차 타고. 양각 만들어보자.
못 잡아줘, 못 잡아줘.
내가 나오게 만들어줄게.
아, 보인다. 때려놨어, 때려놨어. 두 대. 반피야?
팀원들도 같은 팀인데, 이거?
피 빨고 있을걸?
아, 문 벌린 거 있는데.
사십 퍼센트 사십.
기절 기절 기절.
내가 도와줄까, 민규.
확실히 일단.
살리지?
어, 오면 살리면. 근데 얘 연막 깔고, 연막 깔고 그거 하려 하는데?
내가, 내가 살려. 형 바로 위?
정상 정상.
어.
핑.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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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턴!
아, 잡았어. 바위 잡았어.
아, 잡았어?
아.
사팔 뭐야? 사이퍼야?
씨발! 씨발!
이 새끼 봐라. 이걸 뛰어오네, 이 미친 새끼.
야, 내, 내 돌 살리러 온다.
아, 야, 야, 블루 존 가게. 비켜.
어, 브로즈 깠어. 까.
사운드, 중앙 음악.
머리 안 돼.
야, 돌 바뀌었어, 돌 바뀌었어, 돌 바뀌었어. 돌 가, 돌 가, 돌 가.
아, 뒤에가 잡아줬나 보다.
응, 아니야.
라감박 삼 층.
아니, 나 이거 자기장 렉 걸려가지고.
뭐야, 이 와, 씨발, 구락지.
아,
치코리타.
야, 얘가 아까 걔네.
미친놈.
그
미친년이다, 미친년.
야, 우리 하러 오는 거 아니야? 하러 왔지?
응, 위에.
뒤부터 잡아야겠는데? 네. 야, 이거 오른쪽으로 파야겠는데, 우리?
어.
왼쪽 이거 개빡세겠는데?
이 바위 있을 것 같은데? 한 바위.
어.
서클 좋다.
왼쪽을 밀긴 해야겠다. 성화적으로 같이 해줄게. 드롭스 그거 치어리더 세트 꼭 옷 공짜로 주는 거예요.
보통에, 통에.
폭 간다, 폭 간다.
아, 정말, 씨.
천천히 천천히 해봐, 대라.
야, 오른쪽으로 가면 돼. 그거 맞아.
어, 왼쪽으로 가야 돼. 대라, 앞에 고래 사람 없어?
응, 없는데?
연막 안에 조심해, 연막
있는데 이거 원래?
연막 조심해봐.
안에.
뺐나 보다. 바위.
바위다, 바위. 뭐야.
<clears throat> 바퀴일걸?
내 차 타있다.
아, 씨발. 씨발, 바로 앞에. 따라 개피야, 누워있다. 왼쪽에.
둘이야.
하나 보인다.
똑같다. 열 개.
나무.
왼쪽 나무, 왼쪽 나무.
아, 기다려봐.
네 명인데? 아닌가?
나무.
하나 오른쪽 갑니다.
에프엠 살아있어.
아, 저기 안 죽네.
오른쪽에 둘이야.
대리씨 못 먹잖아. 연막 더 있냐 너?
연막.
없어.
한 두 개인가? 하나? 화염병도 하나 있을걸? 앞에 누워있어.
야, 오른쪽 끝까지 하나 걸렸어.
대리씨 어딨어?
뭐 사 번에 폭 터지는데?
에프엠 살아있어, 에프엠. 하나 기절시켰다.
기다려봐, 나 디씨에서 먹고 올게.
야, 하나 기절이다, 얘네. 왼쪽에 하나 누워있어.
발 앞에 하나 붙어있어. 발 앞에 붙어있어. 하나.
어, 그 나무 저, 그쪽에 하나 붙어있어. 바위, 바위.
돌디. 돌디 기절. 돌디 하나 더 있는 것
야,
이 대 일 대 일.
같은데?
하나 살리, 살리러 간 거 아니야?
이 대 일 대 일. 어, 이 대 일 대 일이야.
어. 야, 하나 기절이다, 저기.
살리고 있나 보다.
맞네.
어, 이 대 일 대 일.
아, 돌디 죽어있네. 왼쪽 감을게.
왼쪽 공부 조심해야겠는데? 아래에 있다.
개피. 라스트 하나.
하나 몰라.
하나 뛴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이야. 지금 일 번. 가까운 일 번.
<laughs> 뭘 존나 멀리.
사 번, 사 번 쪽, 아니, 사 번 쪽, 사 번 쪽, 사 번 쪽.
어, 잡은 쪽, 잡은 쪽.
그냥 사 번 쪽.
<laughs>
핑이 와리 안
이거 일 번이 씨.
존나 멀리 찍었네.
찍히노.
사 번 쪽, 사 번 쪽.
핑이, 핑이, 핑이 안 찍히노.
<laughs> 씨발. 존나 웃기네.
장님이야, 이 새끼?
존나 이제?
<laughs>
야, 집 라스트래. 대현이 형 집 라스트래, 일 번. 겜지 라스트, 겜지.
야, 이거 오른쪽 감을 수도 있겠는데, 대현아?
바위에 있는 것 같은데.
그 거기 안 해도 된다. 우리 점은 여기야. 위쪽이야. 내 쪽이야.
점프하다가 녹, 녹는 거 아니야?
아, 뭐야.
마지막 위치 여기긴 했어. 아까 형이 사 번에 있는 거 같은데 리스트 보였어.
길리 조심, 길리.
아니야, 얘 일반이었어.
나 이쪽 없다. 그거 존나
페이크 연막일 수도? 아, 야, 오른쪽 돌에 있다. 일 번 돌에 있다. 일 번 돌에.
털어버려.
아, 대현아.
피따길.
<laughs>
너를 보러 존나 까너. <laughs>
점프샷, 형, 점프샷. 점프샷.
나이스! 유하! 와, 얼마나 십이 킬, 십이 킬.
아, 아,
헉, 뭐야, 나 딜 개많이 박았네?
민규 형.
어?